안녕하세요. 부산 더샵 센텀포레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있는 부산 더샵 센텀포레 부동산 우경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은 서른세 평 팔십사 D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상형입니다. 거실에서 본 view입니다. 남향이고요. 맞통풍이 불어가지고 환기가 아주 좋고요. 채광이 우수합니다. 앞동산 백산입니다. 백산유래는 백학이 내려앉았다 해서 백산이라 부릅니다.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앞쪽은 주방입니다. 자, 주방에 저렇게 커다란 창이 있고요. 자, 오른쪽은 침실 이 방이고요. 자, 주방 쪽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주방 왼쪽에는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고요. 수납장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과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오븐기가 겸용으로 되어 있고요. 북쪽으로는 창이 있어서 환기가 아주 좋습니다. 통풍이 잘 되죠. 주방 쪽 발코니입니다. 주방 쪽 발코니는 세탁기를 놓을 수 있고요. 수납이 잘 됩니다. 자, 주방 쪽에서 본 거실부입니다. 남향입니다. 남향이고 판상형입니다. 채광과 통풍이 아주 우수합니다. 맞바람 치는 구조입니다. 왼쪽은 침실 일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침실 일 방도 남향입니다. 백산이 보입니다. 안방으로 들어갑니다. 안방, 자, 안방은 파우더실이 보이고요. 자, 안방에는 D타입은, 팔십사 D타입은 드레스룸이 이렇게 따로 있어서 어, 장롱이 필요 없습니다. 장롱이 필요 없고 공간 활동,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여기는 비상탈출구고요. 자, 파우더실, 드레스룸, 안방과 욕실, 샤워부스입니다. 자, 안방 발코니로 가겠습니다. 안방 발코니는 남향이고요. 빨래 건조대가 보입니다. 남향이라서 빨래가 아주 잘 마릅니다. 다시 거실로 나갈게요. 자, 거실로 나가면 자, 오른쪽에는 거실부입니다. 자, 앞동산 배산이 보이고요. 들어오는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 입구 왼쪽을 돌면 침실 이 방입니다. 침실 이 방은 수납장이 이렇게 따로 있어서 장롱과 수납장이 필요 없지요. 그리고 북쪽으로는 창이 이렇게 있어서 자, 요 밑에는 지하철 민락역 일 번 출구입니다. 더샵 정문이죠.
공간 활용도가 높은 삼십삼 평 팔십사 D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부산 더샵 센텀포레 부동산 우경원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